대극장에는 그야말로 우레 같은 박수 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측 최고의 남성 고음 가수 임은균 씨의 그야말로 가슴에서 무언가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오르는 듯한 그런 열창 함께 들으셨습니다. 어, 더더군다나 그 우리 고유의 악기죠. 꽹과리를 우리 남측의 유경아 씨가 함께 협연을 해주셨는데 어, 의미가 더 깊었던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이천이 엠비씨 평양 특별공연 그 두 번째 순서입니다. 오통일 코리아는 이곳 평양에서 조선중앙텔레비전이 실시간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 뜻깊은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남과 북, 북과 남의 제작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또 출연진도 한자리에 모여서 참 많은 의논을 나눴습니다. 분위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서로가 서로를 배려해주고 아껴주고 믿어주는 마음 때문에 저희는 오늘 공연을 준비하면서 힘들다는 느낌보다는 기쁘고 반갑다는 느낌이 참으로 강했습니다. 아마 이 공연을 지켜보시면서 이 자리에 계신 평양 시민분들도 저희의 그런 마음을 그대로 전달받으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아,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들은 어, 밴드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다 기억하시는 지난 구월 칠일에 있었던 통일축구대회에서도 어, 우리 통일 응원가를 불렀던 가수가 되겠습니다. 오 통일 코리아 그리고 아리랑을 아주 힘차게 불러서 남과 북, 북과 남 선수들에게 큰 힘을 줬던 그 가수들인데요. 이곳 북측에서도 잘 알려져 있는 노래 아침 이슬을 준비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윤도현밴드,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긴 밤 지새우고 풀잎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아라리 맺힐 때 아침 동산에 올라 작은 미소를 배운다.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태양은 묘지 위에 붉게 떠오르고 한낮에 지는 더위는 나의 시련일지라 나 이제 가노라. 저 거친 광야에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서러움 모두 버리고 나 이제 가노라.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오인조 선작단 윤도현 밴드의 대표적인 곡입니다. 너를 보내고.
구름 낀 하늘은 왠지 네가 살고 있는 나라일 것 같아서 창문들마저도 닫지 못하고 하루 종일 서성이며 있었지. 삶의 작은 문턱조차 쉽사리 넘지 못했던 너에게 나는 무슨 말이 하고 가서였을까.
먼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은 그만 도와주라는데 난 왜 너 닮은 목소리마저 가슴에 품고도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 길을 작은 새 한 마리가 하늘 향해 그리움 외칠 때 같이 놀던 어린 나무 한 그루 혼자 남게 되는 게 싫었지. 해져가는 넓은 들판 위에서 차가운 바람 불어도 들려오던 노래 내 곁에 없었지. 먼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은 그만 도와주라는데 난 왜 너 닮은 목소리마저 가슴에 품고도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 먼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내게 시간은 그만 도와주라는데 난 왜 너 닮은 목소리마저 가슴에 품고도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 안녕하세요. 윤도현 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너무 뜻깊은 공연에 저희가 참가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어, 그래서 말로 표현을 못할 정도로 가슴이 막 벅차고 저희는 그런데요. 사실 저희들 그 이 음악이 어, 조금 뭐 처음에 처음으로 이곳에 왔으니까, 평양에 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듣기에 생소하고 다소 좀 시끄럽게 들릴 수도 있거든요. 지금부터 선보이는 곡들이요. 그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저희도 같은 한 민족이고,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이곳 말로 그 그냥 놀새 때라고 생각하시고요. 예. 그냥 귀엽게 봐주시면 고맙겠고요. 박수 많이 쳐주시고 호응 많이 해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요, 어, 탈춤이란 곡을 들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뱃노래라는 민요를 준비했습니다. 어, 이, 이번 공연을 위해서 특별히 연습한 곡이 뱃노래거든요. 어, 민요는 저희가 처음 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선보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쁘고요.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춤!